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에 했던 이 카메라 티어, 카메라의 등급 나누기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주제는 이제 DSLR 한물 간 거 아니냐, 이것이 뭐 언제적 얘기냐, 이렇게 할 사람도 있겠지만은 아직도 현역으로 문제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는 DSLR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지난번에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으로 인해 가지고 조회수도 잘 나오고 그래가지고 오늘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여러분들만의 DSLR tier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즐겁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아시는 분 같으면은 당연히 1tier는 뭐가 나올지 다들 예상하셨겠죠. 그 예상을 빗나가지 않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1tier의 DSLR 카메라는 니콘의 D850이다. D850 저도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고 지금 사용해도 미러리스들과 뭐 비교해서 부족함이 거의 없는 장단점이 있다라고 봐야지 되기 때문에 어느 하나가 특별히 우세하다 그렇게는 볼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아무튼 다들 아시겠지만은 4500만 화소 이 DSLR을 통틀어 가지고 가장 초고해상도의 사진을 만들어준다. 화질의 끝판왕이다. 그리고 나름 모든 이 카메라로서 요구하는 모든 기능이 다 되고 현재는 가성비도 굉장히 훌륭하다. 물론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이 중고 가격이 많이 떨어진 것 같지는 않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의 400 가까이 주고 산 거를 지금은 한 150 정도면은 충분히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아직도 가성비는 훌륭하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니콘의 또 F mount 렌즈들이 지금은 굉장히 싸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가성비 있는 그런 세트를 꾸릴 수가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 2tier 카메라는 어떤 게 있냐 이렇게 살펴보자면은 제가 봤을 때 2tier 카메라는 첫 번째 꼽을 게 캐논의 5D Mark 4, 5D Mark 4가 있죠. 이 5D Mark 4 같은 경우에는 역시 전설의 5D라는 이 카메라의 계보를 잇는 카메라인 만큼 굉장히 중요한 카메라고 제가 봤을 때 현재 사용을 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의 모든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카메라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D850과 비교를 해가지고 이 화소는 살짝 떨어지는 3000만대라 가지고 아쉬운 점이 있지만은 캐논의 EF mount의 렌즈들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절대적인 선택지가 이 5D Mark 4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 카메라로는 이제 따끈따끈한 현역이죠. 현역. 여기는 이제 지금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가격으로 이 신품 가격으로 보면은 압도적인 가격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펜탁스의 K1 Mark 2, K1 Mark 2가 있는데 3600만 화소이기 때문에 화소도 그렇게 부족하지 않고 이 펜탁스 이 K mount의 유명한 리미티드 렌즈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렌즈들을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특히 옛날 꽃날 아주 오래된 이 K mount 렌즈를 다 꼽아서 쓸 수가 있는 이 마운트가 변하지 않았죠. 아직도 K mount를 쓰기 때문에 그런 소소한 재미도 충분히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카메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현재까지도 이 최신형 DSLR을 좋아한다 그러면은 펜탁스 말고는 선택지가 없죠. 네, 그 다음으로 꼽은 거는 이제 D810과 D800인데 둘 다 3600만 화소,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그런 초고화소의 카메라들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D810 같은 경우 중고 가격도 한 100만원 정도 하고 800 같은 경우에는 한 50만원 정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난 가성비를 지금은 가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개가 세대 차이가 나지만은 크게 차이는 나지가 않는다. 물론 이 D800 같은 경우 이 센서에 기름이 튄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소소한 문제들이 있지만은 그런 것들을 지금 중고로 나온 물건은 다 개선이 해가지고 다 보완을 해서 그렇게 나온 거겠죠. 그런 것만 잘 살핀다면은 제가 봤을 때 압도적인 가성비에 100만원대의 풀 프레임 3600만 화소의 이 프로페셔널한 사진 전문 세트를 꾸릴 수가 있는 엄청난 매력지가 있는 그런 이 카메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 꼽은 거는 약간 이 레어 아이템, 이게 뭐 많이 깔리지가 않았죠. 이 미놀타가 설계를 하고 소니의 마크를 달고 나왔던 알파 99 마크 1, 이 알파 99 마크 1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만은 알파 99 마크 2에서는 이 소니가 본격적으로 설계에, 이 카메라 설계에 참여를 해가지고 이 잔뼈를 이제 굵기 시작한 그런 어떤 기념비적인 그런 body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압도적인 이 고속 연사라든지 4200만 화소라는 지금 봐도 고화소의 이런 어떤 DSLR 카메라를 만들었던 소니의 미놀타 향기가 남아있는 소니의 카메라다. 그리고 미놀타 렌즈도 지금 중고로 사면 엄청나게 싸죠. 미놀타 알파 렌즈들 같은 경우 다양하게 싼 가격으로 다 맛볼 수가 있는 그런 아이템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어템이기 때문에 중고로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고 있다고 하더라도 가격도 상상외로 비싸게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그 점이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캐논의 ODS 시리즈가 있죠. ODS가 있고 ODSR이 있는데 R이 조금 더 고화소 버전, 그러니까 이 적외선 필터를 제거한 그런 약간의 더 고화소, 이 샤프한 그런 버전인데, 당시에도 획기적이었지만 지금 봐도 후달리지 않은 5천만 화소대의 카메라다. 이렇게 고화소의 카메라였으니까 제가 쌍수를 들고 환영을 했겠지만은 결국에 이제 가장 큰 단점이 뭐냐 이러면은 이게 진짜 5천만 화소의 카메라가 맞는지 의심을 할 만큼 이 센서의 이 화소에 걸맞지 않는 이런 어떤 센서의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많은 실망을 안겨주었던 그런 카메라지 않나. 그래가지고 이 카메라가 전혀 많이 팔리지가 않았죠. 이 캐논의 기대와 달리 많이 팔리지가 않아가지고 아직도 제가 봤을 때 이 캐논이 이 고화소 카메라를 만드는데 주저하게 만든 그런 카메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이 캐논이 야 자식들 고화소 맛 좀 봐라 하고 냈는데 사람들이 이거 뭐야 <laughs> 이렇게 반항을 하니까 이 캐논이 많이 삐졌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3tier, 이제 3tier 카메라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볼 게 이제 D780이죠. 780 같은 경우, 2400만 화소대지만은 이 바디의 성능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니콘이 만든 거의 마지막 이 DSLR 바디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요구하는 이 카메라에 요구하는 거의 대부분의 기능이라든지 성능을 다 갖추고 있는 그런 바디가 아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오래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중고 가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높은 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 D780을 사느니 이 850이 낫지 않을까. 가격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거든요, 중고 시장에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옆에 이제 750도 있죠. 이 750, 780 이전에 바디가 750인데 둘이 세대 차이가 약간 나지만은 제가 봤을 때 같은 2400만 화소에 뭐 대동소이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은 뭐 여러 가지 뭐 기타 등등 이런 잡기능 좋아하시는 분들은 큰 차이가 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바디라 가지고 가성비로만 봤을 때는 750이 오히려 780보다 나은 대안이지 않을까, 그런 느낌도 들었습니다. 네, 그 다음에 6D 마크 2죠. 우리가 6두막이라고 불렀던 이 6D 마크 2인데 이거는 이제 2600만 화소에 이것도 거의 뭐 마지막에 이제 나온 DSLR 바디이기 때문에 우리가 요구하는 바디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웬만큼 다 들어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지금은 조금 떨어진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예전에 이제 육두막 하면은 유명했던 그 다이나믹 레인지 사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차치하고서라도 뭐 사진 찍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죠. 굳이 원한다면은 이 bracketing으로 세 장씩 찍어가지고 포토샵에서 짝짝짝 합치면은 다이나믹 레인지 쫙쫙 늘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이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렇게 봤을 때 중고 가격이 제가 봤을 때 조금 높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이 그 세대 차이는 좀 나지만은 5D 마크 3, 5D 마크 3이라 그러죠. 이 5D 마크 3가 이제 2200만 화소라 가지고 화소는 한 조금 더 떨어지지만은 오히려 제 같으면은 이 바디에 급이 있으니까 5D 마크 3이 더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만약에 제가 같은 가격인데 고른다 그러면은 저는 당연히 막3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DSLR계의 유일한 강자, 지금 이제 펜탁스죠. 이 펜탁스의 최신형 정말 따끈한 K3 마크 3가 있습니다. K3 막 3이죠. 이 마크 3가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까 살펴봤던 이 K1을 제외하고는 지금 이제 신품으로 살려면 가장 비싼 그런 카메라죠. 그런 카메라고 2500만 화소의 당당히 최신형이다, 현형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오는데 칼라 버전이 있고 monochrome이 있는데, 이 monochrome 같은 경우 저도 이거 한번 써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매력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게 컬러 필터를 센서에서 제거를 했기 때문에 순수한 monochrome이 된다.
라이카의 이 monochrome body를 뭐 1,400만 원 주고 한 방에 지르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 K3 마크 3의 monochrome 버전을 사가지고 내가 진짜 이 monochrome에 한번 달게 들어볼 만한가 이런 거를 이제 맛보기 할 때도 좋을 만큼 매력적인 그런 카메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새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 점이 이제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850D가 있죠. 이 crop body인데 2400만 화소의 이제 crop body지만은 crop 치고는 거의 마지막 crop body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요구하는 거의 대부분의 이제 최신 성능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DSLR 카메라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이제 그림이 잘못됐는데 이게 니콘의 D7500, D7500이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니콘의 마지막 crop body, 그래서 2000만 화소라 가지고 화소가 좀 아쉽기는 하지만은 마지막 crop body에 걸맞는 모든 이 성능이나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카메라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꼽은 거는 이제 알파 77, 알파 77이 있죠. 알파 77 마크 2. 요거 같은 경우 아까 봤던 알파 99의 바로 밑에 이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카메라죠. 그리고 이게 2400만 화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알파 마운트를 쓰기 때문에 미놀타에 있는 모든 렌즈들 다 맛볼 수 있는 그런 쏠쏠한 재미가 있는 그런 카메라 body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카메라를 중고 시장에서 찾기란 쉽지가 않다. 있더라도 이게 말이 돼? 라는 깜짝 놀랄 가격이든지 아니면은 혹시나 운이 좋다면은 이 저렴한 가격에 판매되는 알파 77 마크 2가 있을 수도 있죠. 그때 이제 잘 골라가지고 하나 구입한다면은 나름 이 즐겁게 이 사진 생활을 해볼 수 있는 미놀타 렌즈라는 이런 어떤 새로운 신세계가 펼쳐지는 <laughs> 그런 즐거움을 맛보지 않을까 해가지고 티어 3에 넣어봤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한번 이 카메라의 등급, 특히 DSLR의 등급을 한번 나눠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고요. 여러분들만의 이 카메라 등급이 어떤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제가 즐겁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더욱 즐겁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